행복을 가득 채울 거야.
안녕. 오늘 온 이유는 생존 신고하러 왔습니다. <laughs> 여러분, 저 잘 살고 있습니다. 너무 못 본 지도 오래되고 뭔가 라이브도 자주 못 킨 것 같아서 오늘은 라방 저장해 줄 거예요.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15분밖에 없어요. 왠지 알아요, 여러분? 15분 뒤에 뭔가 큰 선물이 올 거거든요.
뭐지?
그래서 8시 전에 라이브를 마쳐야 돼요. 왜요? 왜냐고요? 그런 게 있어요. 딱 8시 되면은 이제 아, 회승이가 이래서 딱 8시 맞춰서 라이브를 껐구나 하고 아실 거예요. 아마 그렇게 막 이런 선물은 아니고 그냥 일상적인 소소한 즐거움? 그런 게 올 겁니다. 참고로 말씀드리면 커버 영상이라든지 셀카라든지 뭔가 그런 선물은 아니에요. 그냥 일상적인 소소한 즐거움이니까 너무 기대는 많이 하지 마시고 기대는 하셔도 됩니다. <laughs> 벌써 6분밖에 안 남았네. 시간 진짜 빨리 간다. 2분 남았네? 암튼 여러분 진짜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어야 돼요. 저도 좀 자주 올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. 다들 아프지 마시고 맛있는 저녁 드시고 이제 제가 라이브 끄면 또 보셔야 될 게 있으니까 그거 즐기면서 맛있는 저녁 드세요. 알겠죠? 안녕, 또 봐요. 안녕. 뭐예요?
내가 걸린 건가 아니 낚인 건가 너의 장난에.
안녕. 어디서 일했어, 알바? 너무 많이 해가지고, 옷가게에서 일한 적도 있고, 레스토랑에서 일한 적도 있고, 공장 같은 데서 일한 적도 있고, 또 뭐가 있지? 그런 것도 했었고, 또 옷가게 알바는 이제 제가 이제 음악을 배우고 싶어서 음악을 배우려고 이제 갔을 때 그 근처에서 이제 알바를 하고 싶어서 그때 이제 마침 구한 알바인데 거기도 한 1년인가 했던 것 같아요. 1년 동안. 지금은 다 기억이 안 나는데 옷가게에서.
뭐지?
내가 걸린 건가 아니 낚인 건가 너의 장난에.
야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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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우. 소리 너무 큰데? 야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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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우. 아까 회승이가 말한 선물이 오빠야? 회승이가 뭐 말했어요? <laughs>
깔깔이 보여주세요. 깔깔이요? 짠. 여기선 좋은 향기가 나요. 그리고 여기 보면은 유회승, 유회승 써있죠. 이거는 밖에서 파는 거예요. 밖에서 파는 깔깔인데 섬유유연제라도 공유해줘. 향수는 비밀입니다. 제 섬유유연제는 비밀입니다. <laughs> 내 섬유유연제가 저는 항상 쓰는 섬유유연제밖에 없거든요. 뭐더라? 노란색이에요. 제가 노란색 좋아하잖아요. 노란색 섬유유연제입니다. 힌트 하나 드렸어요. 그리고 굉장히 대중적인 섬유유연제죠. 우리가 찾아낼 것이다. <laughs> 아, 웃겨. 맞아요. 이거 숨긴다고 해서 여러분들도 좋은 향기 많이 느끼세요. 제가 알려드릴게요. 샤땡땡이고요. 샤땡땡 노란색 버전입니다. 잘 찾아보시고, 버전이 헷갈리게 두 개가 있어요. 근데 저는 오리지널을 쓰거든요. 이제 찾아보시면 충분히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.